그치, 그치, 좀, 좀 더, 좀. 아, 안 돼! 아이, 그 뭐. 자기 잘 잤어?
양치.
왜? 나 입냄새나? 나 어저께 자기 전에 양치.
아우, 빨리 가서 양치. 양치.
아, 나 양치했는데. 아, 나 양치했다니까.
양치!
아이, 뭐 내가 얼마나 양치 하기 싫은데 그거 입냄새 난다고. 얼마나 입냄새 난다. 아, 역시 리스테린. 이 정도면 입속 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억제와 입냄새 플라그 감소 효과를 얻었겠지. 좋았어. 아, 뭐해?
오빠, 양치했어?
어? 어, 했지.
했다고?
어, 했다니까.
어디서 구라야. 보니까 칫솔 뽀송뽀송하더만.
아, 아, 양치 안 해. 귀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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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양치, 양치.
하기 싫은데.
이. 아.
어?
오빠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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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깊숙이 넣었잖아. 아, 아니라고. 아, 왜 이렇게 게임들을 못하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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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빠, 배 안 고파?
잠깐. 야, 여기.
오빠, 배 안 고프냐고.
야. 아, 여기. 어? 뭐 자기 배 아프다고? 똥 마려?
아, 내가 오빠야. 맨날 똥 싸게. 아, 나 배고프다고.
아, 아, 배고프다고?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낙지.
냉면! 아이, 뭔 낙지야. 더워 죽겠는데.
오빠, 매콤한 낙지가 스트레스도 풀리고 타우린도 많이 들어가지고 피로 회복이 얼마나 좋은데.
아이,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그냥 호로록!
낙지. 낙지.
그래도 시원!
낙지.
저기요, 병철이는요 시원한 냉면이 너무 먹고 싶어요. 아유, 시원한 냉면이 어, 호로록 짭짭 호로록 짭짭 딱 좋은 냉면, 냉면이 먹고 싶어. 아, 엄마 보고 싶다.
아니 그거는 그 대리님이 아니요 저, 저 네, 죄송합니다.
아, 좀만 더, 좀만 더. 아, 이쪽으로. 아,
오빠 배달 시켰어? 배달 시켰냐고.
어어어, 시켰어, 시켰어.
뭐 시켰는데?
아, 시켰어, 시켰어. 그치.
아,
쪽. 아니, 이쪽이. 가자.
그래, 네 먹고 싶은 거 먹어라.
자기, 왜? 아까 그 전화 온 거 그 회사야? 상사가 뭐라고 해?
아니, 아, 김대리가.
김대리?
어, 김대리 알지?
아, 그 싹바가지?
어, 아니 김대리가 이렇게 시켜가지고 내가 그대로 했다? 근데 과장님한테 깨지니까 그게 다 내 탓이라고 하는 거야.
어, 진짜?
오빠.
야, 이쪽으로. 아니, 뭐해?
오빠!
아, 서대리는 왜 그랬대?
김대리, 김대리, 김대리라고, 씨. 아, 진짜 짜.
김대리는 왜 그랬을까?
아니 뭐 핸드폰 게임이 그렇게 중요해? 아, 그럴 거면 동거를 왜 해? 혼자 살면 되지.
어, 그 배달이 왔네. 자기야, 밥 먹자.
싫어, 안 먹어.
아이, 같이 먹자.
아, 오빠 혼자 먹으라고. 나 냉면 먹기 싫다고.
냉면 아닌데? 짜잔.
뭐야?
여름철 보양식 낙지.
냉면 먹는다더니.
괜찮아. 여기 냉국도 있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음.
오빠, 진짜 맛있지?
어, 매워.
오빠!
아. 어, 야, 야, 미안. 나 너무 맛있어서. 아, 근데 아, 너무 매워갖고 지금 귀가 얼얼한데?
뭐야?
매콤한 양념에 귀가 멀어도 계속해서 땡기는 착한 낙지. 여름철 보양식에도 좋습니다. 아, 아, 근데 자기야 너무 맵다.
오빠, 그렇게 매워?
음.
매울 땐 쿨피스. 불나는 입속에 평화를 피스. 쿨피스.
<laughs> 뭐라고?
아, 뭐야?
아. 아.
오빠, 근데 그거 알아?
뭐?
낙지가 스태미나에 되게 좋잖아. 남자한테 되게 좋대.
남자한테?
쓰러진 소도 일으킨대잖아.
소도?